갤럭시 워치3 모바일 기기와 연결 해제하기. 갤럭시 워치3와 삼성전자 안드로이드 모바일 기기 연결 해제하기입니다. 갤럭시 웨어러블 앱을 실행시켜주세요. 더 보기를 눌러주세요. 연결 해제를 눌러주세요. 모바일 기기와 블루투스 연결이 해제됩니다. 모바일 기기 블루투스 설정에서도 연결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. 알림창을 내려주세요. 블루투스를 길게 눌러주세요. 연결된 갤럭시 워치3를 한번 눌러주세요. 모바일 기기와 블루투스 연결이 해제됩니다.